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천일방삼기념 공포 게임 아웃나스트 시작합니다. 시발 무서운데 진짜 좋겠다 이거 시발. 아소리봐 시발 소리부터 좋대 이거. We're to blame for the livestock behavior. Encourage ranchers and breeders to attend this weekend seminar on Beulah Avenue in pueblo And if you're out late tonight, you may see some low-flying helicopters near Silverthorn and Let Hill. Seems the Arab Battle Park services will be spraying for an infestation of box elmings. 아니야, 이, 이, 이게 최고야. 여기서 더 못해. 야, 이 운전만 하냐, 에? 아, 씨발, 야, 나 얘들아, 불좀 켜면 안 되니? 진짜? 나나불좀 켤게 진짜 나 진짜 진짜 무서워서 그래요 진짜. w a s d <laughs> 사용하다. 레프트 마우스 버튼. 달리기. 왼쪽 시프트. 캠코더 오른쪽 버튼. 사이트 비전 나이트 비전 F. Q. L. 크러치가 뭐 야, 야크로치레프트 컨트롤. 야, 크로치가 뭐야, 얘들아? 시바이. 어 단어 스튜디오. 죽다 죽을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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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을이다스 스크롤 스크롤스 리로드 배터리 배터리 리로드가 알 스페이스바 점프 이스케이프 노트북 탭레 레코딩 메뉴 n j가 에비던스 메뉴 <laughs> 아, 씨바나 이거 진짜 야 얘들아 이거 불 켜도 무서운 게임이냐? 아, 씨바 나불켜불켜 할게 그냥 그래, 씨바 나 집에 지금 혼자 있다고 지금 불 켜도 놀랜다고 아, 진짜 진짜 개무서워요 진짜 야, 진짜 살려주세요 진짜 아, 그냥 불 켜고 할게 나 진짜, 진짜 무서워서 그래 <laughs> 시발 야 진짜 <laughs> 아 너무 어두워 문안 열리는데, 야, 안 보여. 씨발, 길이 안 보여. 야, 길이 안 보여. 야, 이거 화면이 왜 떨림? 현기증이야, 무서워서? 아, 불 켜고 할게. 나 진짜 이거 무섭다. 아. 야, 창문에 좀비 있었어. 문안 열려.